반갑습니다. 이월, 이월 이십팔일 현재 시간 일곱 시 십이 분입니다. 자, 내일은 이월 이십구일 마지막 목요일입니다. 예, 이월 달에 마지막 목요일이고요. 삼월 일일부터 일, 이, 삼 연휴입니다. 연휴. 예, 연휴입니다. 연휴. 예, 연휴 삼월 일일부터 일, 이, 삼 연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내일은 마지막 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 추천주 성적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어, 신성델타테크 빠밤, 지오릿 에너지, 코세스, 이에이트, 어, 코세스 빼놓고는 다 성공했네요. 예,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저희가 추천주를 드리고 있으니까 어, 참고하시면 됩니다. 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성적을 다 매겨 놓습니다. 예, 매겨 놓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위너스TV 꾸준하게 봐주시면 돈 벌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내일은 커다란 일정은 없습니다. 커다란 일정은 없고, 이제 삼월 사일 어, 미국에서 이제 발표 있죠. 그 초전도체 관련해서 굉장히 큰 이슈입니다. 이거는 예, 아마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가, 이십 세기가, 이십일 세기죠. 예, 굉장히 큰 이슈다. 어쨌든 뭐 굉장히 큰 이슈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어, 어떻게 보면 예전에 천구백이십 년도, 삼십 년도에 에디슨이, 에디슨, 어, 발명가, 예, 미국의 발명가가 모든 사람들을 다 모아놓고 앞에서 탁자에서 발표하고 새로운 뭐 발견, 발명을 하면 설명을 하고 하지 않습니까? 뭐 언론사 불러놓고 그거보다 더 크다 보시면 돼요. 굉장히 큰 이슈다. 이거는 어, 이래 보시면 되고, 반대로 어, 이 초전도체 관련한 종목, 자, 오늘도 등락폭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오늘도 장중에 거의 상한가 가는 줄 알았어요. 어, 상한가 가다가 또 장한 끝에는 또, 어, 이런 식으로 폭락이, 뭐 폭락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빠졌습니다. 빠졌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제 또 보유자의 영역이죠. 그래서 저는 제가 오늘도 많은 분들이 연락 주시고 하셨는데 대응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반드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회원들이 수익이 백 퍼센트에서 어, 한 사백 퍼센트 났습니다. 지금 실제로 저희 구독자님들, 어, 저희 회원들도 마찬가지고, 어, 대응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괜히 또 수익을 못 내고 이런 일이 생기면 굉장히 제가 안타까우니까 반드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삼월 사일 미국에서 발표, 초전도체 관련해서 김현탁 교수님, 어, 발표가 있다는 거, 어, 대한민국 코리아 파워 응원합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내일 추천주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어, 에이치엘비.
자, 이 종목은 계속해서 말씀드리죠. 중기, 장기, 단기 다 가능하다. 이슈가 있다. 이슈가 있는 거는 살아 움직이는 생명체다. 이슈가 없으면 죽은, 죽은 자식 불알 만지기다. 뭐 요런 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예, 어쨌든 이슈가 살아있다. 살아있는 거는 굉장히 좋은 거다. 굉장히 모멘텀이 있다. 이래 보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추천주는요, 국전약품. 최근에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습니다. 이것도 보시면요, 어, 거래량이 계속 늘어납니다. 자, 국전약품. 예, 거래량이 급등하게 빠져, 지금 뭐 칠만 주, 십만 주 하던 게 어제 이천육백만 주, 오늘 사백만 주 약간 숨고르기 됐고, 내일 칠자 보러 갑니다. 아시죠? 느낌. 예, 내일 칠자 보러 갑니다. 이 국전약품. 자, 요거는, 어, 요것도 이슈가 있습니다. 단타 또는 단기 스윙 접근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는요, 시그네틱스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시그네틱스. 내일 급등이 가능한 종목인데요. 어, 오늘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거래량이 거의 뭐 열 배, 스무 배 지금 늘어났습니다. 지금 계속 늘어나고 대금도 굉장히 올라오면서 지금, 어, 외인 비중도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예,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차트적으로도 보시면요, 일 차 고점을 찍고, 예, 일 차 고점을 찍고 딱 조정받으면서 다시 올라가는 패턴. 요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요런 식으로 갈매기 패턴, 요런 식으로 딱 정확하게 그런 식으로 갑니다. 지금 여기서 지금 만약에 지지가 안 되면 아래 꼬리가 나오는 게 아니라 쭉 빠져버려요. 왜냐하면 이 바닥에서, 자, 요 구간 있죠. 요 바닥에서, 자, 요 구간입니다. 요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요 구간에서 고점을 찍고 올라갔기 때문에 만약에 얘가 설거지 또는 그냥 일 차 요걸로 끝낼 것 같으면 오늘 지지가 안 됩니다. 바로 그냥 빠져버려요. 세력이 이거 먹으려고 지금 들어온 게 아닙니다. 이거 시그네틱스. 그래서 내일 세 번째, 에, 요것도 내나 반도체 관련한 주다. 시스템 반도체, 어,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단기, 중기, 스윙으로 잡으세요. 자, 요렇게 일, 이, 삼 어, 종목을 드리고, 그리고 어, 번외로 신성델타테크. 자, 이거는요 반드시 대응을 받으셔야 됩니다. 수익이 많이 나와 있다 해도 대응 받으셔야 돼요.
내가 지금 수익이 많이 나와 있으니 걱정이 없다 이렇게 하다가 골로 갑니다. 반드시 이거는요, 멘탈이 잡혀 있어야 돼요. 멘탈이 잡혀 있으면 먹을 수 있습니다. 충분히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저의, 어, 제가 이 유튜브상에서 얼마에 팔아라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저는 이 부분을 아주 큰 그림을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 그림에 동참을 하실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어, 저는 큰 그림을 보고 있어요. 보고 있지만 어, 내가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반드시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초전도체라고 문자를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이거 굉장히 진짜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지금 수익이 많이 나와 있어요. 예, 백 퍼센트에서 어, 삼백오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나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대응이 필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 이 방송을 많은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요. 저희 위너스티비에서는 매일같이 종목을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같이 하시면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위너스티비에서 항상 여러분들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추천드리는 어, 단타반, 당일 매수 당일 매도, 그리고 나이트반, 정말 저녁에 밤 열두 시에 종목을 추천합니다. 오늘 이에이트 한 종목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어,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어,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